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로 저희가 이제 각론 강의, 이제 누리과정 파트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모두 자, 큰 박수로 시작을 좀 알리기. 와! 네, 이제 저희가 정말 큰 산을 넘고 왔습니다. 개론 파트가 어떤 사람들은 가볍게 공부하는 파트라고는 하지만 사실 저희 같은 경우는 굉장히 무거웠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어, 파트에 실린 어, 내용들도 이제 각론 것들도 막 끌어오기도 했고 지금을 좀 쉽게 가려고 개론을 그렇게 저희가 힘들게 왔습니다. 네, 모두 어, 환영하고요. 어, 각론부터 저희와 또 만나시는 분들이 또 꽤 많습니다. 왜냐하면 또 음, 정말 작년에 너무 어, 쓰디쓰게 정말 안 겪어도 됐을 그런 조금 아픔을 좀 겪으셨던 또 분들도 계셨기에 일, 이월은 조금 준비를 하시는 시간이 필요하셨던 분들도 계셨더라고요. 그래서 삼월에 저희랑 또 함께 시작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모두 다 정말 두 팔 벌려 환영을 합니다. 음, 저희가 각론 파트는요, 이제 누리과정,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이천십구 개정 누리과정에서 오 개 영역이라고 하는 그 영역과 관련되어 있는 전공 교과들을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신체운동 건강 파트에서는 저희가 대표적으로 동작이랑 그리고 유아 건강 그리고 안전교육 파트가 진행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의사소통의 경우에는 유아 언어교육과 유아 문학교육이라는 파트가 진행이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사회관계에는 유아 사회교육이 들어가고 그리고 더하기 유아 생활지도와 관련된 내용들이 사회교육과 좀 연관 지어져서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예술 경험은 저희가 미술교육이랑 음악교육이 두 가지가 들어가는 거, 그리고 자연 탐구는 수학교육과 과학교육입니다. 아, 듣기만 해도 엄청난 과목 수인 것 같으실 겁니다. 그래서 엄청난 과목 수이지만 우리가 유아교육 이제 유아교육 학과를 전공하신 분들은 한 번씩 다 경험을 했던 교과이기도 해요. 그런데 사실 결이 많이 다르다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그때 공부와 지금의 공부가 수준이 굉장히 많이 다를 겁니다. 그래서 대학에서는 정말 우리 대학, 어, 교수님들이, 어, 주로 논문을 쓰셨던 파트는 좀 재미있게 무겁게 좀 다뤄주셨을 건데 그렇지 않은 경우들은 그냥 가벼이 가벼이 또 갔던 파트들도 많아서 거의가 여러분들이 처음 공부하는 느낌처럼 받아들이시더라고요. 그리고 좀 시간이 또 좀 꽤 지났기도 했고요. 그리고 그때는 그렇게 절실하게 공부 안 했잖아요. 그렇죠? 그거 다 알잖아요. 우리가 다 부모님들 어렵게 버신 등록금, <laughs> 그렇죠? 열심히 대학에만 좋은 일 시키고 우리는 뭐 자격증 그래도 우리가 든든히 잘 받고 왔으니까, 물론 열심히 하신 분들도 있지만 열심히 했더라도 지금 공부하는 것과는 또 결이 또 많이 다른 느낌이실 거예요.
네, 그래서 그 많은 교과들을 저희가 전체적으로 거의 한 교과당 일주일을 저희가 쓰는 것 같아요. 특히 그렇지만 사회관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그런데 이게 교과, 전공 교과에 대한 내용만 하면 상관이 없는데 저희는 이제 장학 자료라고 불리우는 또 이제 연수 자료라고 불리우는 그런 자료들이 함께 지금 저희 개념서에 다 실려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다루는 내용들이 좀 더 많을 거예요. 그 선생님들이 항상 같은 질문이 들어옵니다. 이제 공부가 처음이라서요. 장학 자료나 이러한 것들을 또 안전 자료 또 이 법 자료를 어떻게 공부해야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라는 질문들을 공통적으로 많이 남기시는데요. 장학 자료는 저희가 보아야 하는 장학 자료는 지금 개론부터 시작해서 이제 각론 서적에 거의 저희가 실릴 수 있게끔 만들어 두었기 때문에 장학 자료를 별도로 따로 찾아보시거나 하시지는 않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안전교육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는 것도 신체운동 건강 뒤쪽 파트에 저희가 안전교육이 꽤 두껍게 들어간 이유는 최근 개정이 된 안전교육 관련된 매뉴얼이라던가 지침이라던가 자료들을 함께 수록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별도로 찾아보실 수고로움은 조금 덜어드리려고 했다. 그리고 저희 강의만으로도 충분하다라는 거 다시 한번 안내 드립니다. 어, 지금 어, 한 권으로 만드신 분들도 있고 링처를 하신 분들도 있고 또 안전 파트부터 또 두 권으로 나누신 분들도 있는데 한 권으로 분철하셔도 상관없으니까요. 그리고 또 한 권으로 분철하신 분들, 한 권, 분철이 아니죠. 한 권으로 이 링을 하신 분들이 또 그거를 조금 싸게 해서 다시 팔고 또 다시 그거를 분철하시려고 막 하신, 할, 할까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렇게까지 비용을 또 들이지는 마세요. 그냥 지금 한 권으로 하셨으면 어차피 신체 운동 그 동작이나 건강 파트 떼낸다고 해서 무게에 엄청난 차이가 있는 것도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로 그냥 통일해서 두면 오히려 그냥 교과별로 딱 다섯 개, 저희가 영역별로 다섯 개니까 오히려 또 괜찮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무리하시지 마시고, 네, 지금 뭐 해두셨다면 뭘 자꾸 변경하려고 하거나 돈을 자꾸 더 쓰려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저희가 안내해 드릴 내용은, 그러면 두루두루 어떤 내용들을 좀 중심으로 다루십니까? 라고 했을 때 우선은 교재에 실린 내용을 중점적으로 저희가 함께 읽어보면서 어떠한 의미이고 그 어떠한 예시들이 있는지를 설명해 드리고요. 그리고 어떻게 출제가 됐었고 또 저희가 늘 항상 저희가 분석을 하지만, 기출 분석에서 분석을 하지만 기, 기본 개념서 공부를 할 때도 이런 부분들을 다루었었는데 또 이러한 내용들은 나올 수 있으니까 지금 이 개념들은 좀 봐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라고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을 저희는 이제 navigate 역할을 한다라고 하죠, 여러분들에게. 그래서 저희가 개론 때까지, 개론 때는 제가 어 뭐 꽃도 붙여드리고 튤립을 두 개를 사용했었어요. 찐핑크, 연핑크, 그리고 오름이까지를 어 넣다 보니까 오름이는 또 중요도를 파악하느라고 넣어드리고, 그런데 그 중요도 파악에 넣어드리다 보면 또 거기에 출, 거기 기출이 됐던 파트니까 또 찐핑크를 또 넣어드리고, 그 찐핑크에서 또 파생될 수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 연핑크를 넣어드렸는데, 이게 선생님들이 공부를 하실 때 조금 오히려 더 혼돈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냥 오름이 하나로 통일을 할게요. 왜냐하면 연구진들이 아니 그래서 연핑크든 찐핑크든 오름이든 결국은 걔들은 다 봐야 되는 거고 걔들은 다 중요한데 이걸 굳이 뭐 오름이, 찐핑크, 연핑크로 구분을 하면서 중요도 수준을 뭔가 나눌 필요가 있을까요? 라고 또 의견을 주기도 했고, 어, 맞는 말이죠. <laughs> 그래서 사실은 뭔가 표식이 남긴 건 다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오름이 하나로 좀 통일을 할게요. 그래서 기출이 되었던 부분입니다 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한 번 더 이제 표식을 남기시던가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렇게 해서 저희가 navigate 역할들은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개론 때는 저희가 줄을 어떻게 긋는지까지 여러분들에게 상세하게 좀 설명을 드리고, 왜냐하면 공부를 첫 첫 삽을 뜨는 거였기 때문에 저희가 좀 그 역할을, 이정표 역할을 좀 해드리려고 노력을 했었어요. 그런데 또 그 부분을 잘 활용하셨던 분들도 있고, 어, 독자적으로, 독립적으로 또 자기만의 또 줄긋기 또 법칙을 가지고 또 열심히 하신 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이제는 이제 그 이정표대로 아, 이렇게 중요도는 파악을 하는 것이고 어떤 식으로 구조화하고 어떤 단어들의 힘을 주어 줄을 그어야 하는지 정도는 이제 좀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선 저희가 오름이로 중요도를 파악해 드릴 거고, 그리고 어떻게 파생이 되고 어떻게 기출에서 파생돼서 어떤 개념까지 나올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은 계속적으로 지금까지, 지금까지 해왔던 방식처럼 어, 그렇게 찝어드리는 노력을 좀 할 겁니다. 그렇게 해서 따라와 주시면 되고요. 음. 그리고 저희가 배부해 드리는 자료가 크게 두 가지가 있죠. 그 구조화 노트랑 확인 학습이 있습니다. 음, 오리엔테이션을 꼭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리엔테이션을 꼭 들어주셔야, 근데 안 들으신 분들은 이걸 들어주셔야 한다는 이 말도 못 들으실 거지만, 근데 이걸 들으셔야 이제 계속 어, 똑같은 어떤 궁금증들을 물어보시지는 않을 것 같아서, 구조화 노트랑 이 확인 문제를 드리는 이유는요, 회독을 더 높이기 위해서입니다. 회독수를. 그래서 여러분들이 덮어놓고 못 쓰겠어요, 모르겠어요는 어떻게 보면 너무 당연한 거예요. 지금 이 시점에선.
그런데 덮어놓고 모르겠어요가 아니라 덮어놓고 모르겠으면 열어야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한 번이라도 더 열어볼 수 있는 자료로 여러분들에게 확인 문제를 드리는 것이고, 그래서 모르겠으면 다시 한번 그 모르겠는 답을 찾기 위해서 그 문장만을 여러분들이 바로 찾을 수 있어요? 못 찾아요. 그러니까 어떤 것까지를 읽게 되냐면 앞 뒤까지를 자연스럽게 이렇게 읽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확인 문제를 드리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구조화 노트는 여러분들이 수시로 활용을 하세요. 쉬는 시간, 뭐 점심시간이든 아니면 산책을 할 때건 이렇게 좀 펼쳐두시고, 아, 큰 줄기가 이렇게 되고 그 다음 줄기들이 이렇게 흘러가는구나를 계속 뭔가 스며들게 좀 보시면 교재가 좀 익숙해지죠. 교재의 흐름들이 익숙해집니다. 그래서 구조화 노트를 저는 뭐 안 썼어요 뭐 하는 분들도 있고, 그런데 보통은요, 구조화, 그러니까 드리는 자료는 다 활용을 하실 필요가 있어요. 뭔가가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니까 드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출력을 하신 분이라면, 뭐 출력을 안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죠. 출력을 하신 분들이라면 꼭 뭐 식사 시간대를 활용을 하시던 아니면 잠을 깨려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이제 회의실이랑 그 다음에 안전 파트를 오전 공부 시간으로 뭐 한 시간 반 정도로 배치를 해 두셨으면 잠을 깨우는 용으로 구조화를 놓고서 말로 중얼중얼 중얼중얼 하면서 눈 뜨자마자 막 새벽 다섯 시, 여섯 시, 여러분들 다 다섯 시에 일어나잖아요. 그쵸? 그래서 새벽 다섯 시, 여섯 시 그때부터 바로 뭐 스카를 가거나 하지는 않을 거니까 좀 부스스하게 있을 때 앉아서 그거를 좀 보다가 안 보다가 앞을 보다가 아무것도 안 보고 구술도 했다가 다시 구조화를 보다가 그렇게 하세요. 구조화 노트도 뭔가를 내가 여기다가 뭘 적어서 이걸 또 암기 노트로 만들겠다 그런 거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암기 노트라는 건 전략 노트만으로 충분합니다. 줄여서 뭔가를 외우려고 하시지 마시고요. 그리고 저희가 추천드리는 공부 방법 중에 하나가 구멍 노트라는 것이 있었죠. 이건 뭐냐면 우선은 어, 우리가 어, N수생이라는 말을 붙여도 될까 모르겠지만요. 어쨌든 공부 경험이 또 많으신 우리 선생님들의 경우에는 어느 정도 공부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 뭐 줄기를 몰라서 모른다고는 사실 생각하진 않아요. 그런데 견고하지를 못해서 고득점으로 이어지지 못했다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은 구멍을 찾아야 돼요. 그러니까 N수생들의 제일 첫 번째 과제는 구멍을 찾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확인 문제든 구조화 노트든 서술 노트든 내가 못 쓰는 것에 대해서는 그 명확한 개념을 예쁘게 다 쓰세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N수생 선생님들은 다 쓰십시오. 다 써서, 왜냐면 그분들은 물론 공부가 정말 알알이 다 박힐 정도로 공부를 하지 않은 분들은 그게 효과가 없을 수 있고요. 내가 굉장히 많이 했었고 또 일 차 합격을 해본 경험이 있었고 그 근소치 내가 아주 잘 갔는데 아주 근소하게 떨어지신 분들이라면 그것들을 모, 그것들을 써서 모아놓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게 모으시고요. 그런데 저는 거의 허수에 가까웠고요. 저는 지금 또 초수라서 그러면 싹 다 구멍 노트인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하실 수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이제 선생님들이 만약에 구조화 노트 중에서라던가 그런 부분들에서 안 되는 것들에 대해서 스티커를 붙여두시고 페이지 쪽수를 적어두세요. 기본서 쪽수로 내가 어디로 돌아가야 되는지 이정표 역할을 하도록 구조화 노트에서 내가 이 개념이 구술을 해보세요. 구술을 해보시고 떠올려 보세요. 그런데 개념이 안 떠올라요. 그러면 거기에다 스티커 하나 붙여두시고 뭐 여러분만의 스티커 색깔을 뭐 붙여두셔도 돼요. 그러니까 생각이 아예 안 나는 건 빨간색으로 붙여, 붙여둬야겠죠. 그래서 빨간색으로 붙여두고 페이지 몇 쪽인지를 찾으셔야 돼요. 그것도 못 찾을 겁니다. 처음에는. 그걸 못 찾아야 정상인 거죠. 그런데 수업을 또 꼼꼼히 들은 분들은 대략 어딘 줄 알아요. 그래서 가서 그 페이지 쪽수가 어딘지 보고 적어두세요. 그래서 그 페이지로 다시 가서 다시 읽어보시고 안 보고 읽어보시고 다시 한번 중얼중얼 해보세요. 그 과정을 우선, 우선 먼저 하십시오. 이게 다 구멍노트로 작성하려니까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략노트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전략노트가 나중에 나오면 이제 우리 누구는, 우리 어떤 선생님들은 지금 굉장히 제가 아까 앞서서 말씀드렸던 경험이 많은 선생님들은 전략노트에서조차 내가 뭐가 안 떠올려지면 그건 구멍노트로 다 가야 됩니다. 작성이 다 꼼꼼하게 돼야 되고 내가 처음이라서 이걸 다 작성하는데 시간이 더 많이 걸려. 그런 분들은 아까 앞서서 했던 방식처럼 똑같은 방식으로 전략노트에 스티커를 붙여두시고 스티커를 붙여두세요. 그리고 구멍 노트를 만드셔야 돼요. 구멍 노트를 만드시되 어떻게 만드시냐면 내가 어떠한 개념을 몰랐다를 어떤 개념에서 파생된 거, 만약에 우리가 발달에서 인지 발달에서 우리 인지 발달의 기제 중에서 내가 동화가 안 떠올랐다. 그러면 삐아제 대시 그 다음에 인지 발달 기제 대시 동화 해놓고 전략노트 페이지를 적어두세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내가 구멍노트로 잠자기 전에 구멍노트 펼쳐보시고, 그래서 내가 보니까 지금 어, 동화를 몰랐었네. 지금 다시 구술해보자. 한번 떠올려보자. 따따, 아, 안 떠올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전략노트에 지금 페이지를 여러분들이 구멍노트 적어두셨죠? 그럼 그 페이지로 다시 돌아가십시오. 다시 돌아가셔서 그것들을 보세요. 그리고 나면 이제 공부가 어느 정도 익었으니까 문제풀이 때 가서는 그때는 이제는 여러분들도 공부 경력이 많은 분들이 하셨던 방식처럼 구멍 노트를 내가 떠오르지 못했고 오답이 됐던 개념들을 예쁘게 작성하셔서 구멍 노트로 붙여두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그렇게 해서 저희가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수강생 톡톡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지금 질답 게시판들이 굉장히 잘 활용이 되고 있고, 몇몇 분들은 정말 수석이 의심이 될 만큼 굉장히 잘 하고 계십니다. 정말 단연코 이 사람은 성적이 좋을 수밖에 없다가 질답 게시판에서 답을 하는 수준을 보면 딱 보여요. 그런데 또 그렇게 활동력을 좀 보여주시는 선생님들이 있습니다. 벌써부터 조금씩 두각을 드러내고 있어요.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에서 충분히 이제 수강생 톡톡으로 활용은 하시는데, 이제 충분히 먼저 고민을 해보시고 이제 어, 충분히 스스로 답을 찾을 수 있는 것들은 답을 찾아보시고, 왜냐하면 열심히 답을 달아주시던 분들도 너무 사소한 것까지를 질문하기 시작하면 이제 그분들도 동력을 잃으십니다. 그래서 내가 공부할, 공부를 하면서 내가 이 정도는 나도 내 공부를 하면서 이렇게 하는 거 정교하니까 너무 좋아 하는데 계속 비계설정자를 하라고 하면 그분들도 의미를 잃어요. 그렇기 때문에 모두가 함께 성장해 갈 수 있는 공간이지 뭔가 소비되는 공간이 아닙니다. 그 공간은 소비되는 공간이 아니고 굉장히 소중한 공간이에요. 굉장한 우리의 이 지식의 공유가 이루어지면서 굉장히 질적으로 성장해야 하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그 공간에 이 질적 성장을 이끌어가는 건 우리 커리 선생님들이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저희가 그 답들은 저랑 연구진들 제가 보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크게 어떤 정답선에서 벗어나지 않는 것에 대해서는 저희가 두지만, 뭔가 좀, 아, 이 부분은 이 답을 다신 선생님도 조금 오개념이 있으시고 좀 그런 것 같다라고 할 때는 제가 등판이 됩니다. 그래서 밑에 쪽에 제가 답을 달기도 하고, 아니면 저희 연구진이 저에게 답을 한 번 더 어, 검수를 받고 달아드리거나 하고 있으니까요. 어, 그렇게 좀 이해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여러분들이 답을 달지 않은 것에는 저희는 답을 절대 달지 않는 것이 저희의 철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스스로들이 한번 어, 저는 이런 이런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라고 먼저 묻는 분들도요, 더 찾아보시고 고민을 충분히 해보셔야 합니다. 그래야 또, 그리고요, 답을 달아주시는 분들에게는 감사 인사를 절대 잊지 않아야 합니다. 그만큼 자기 공부를 하면서 공유하고 있는 과정인데 감사의 마음은 절대 잊지 않아야 합니다. 어떤 상황에서건 우리가 모두 함께하는 또 경쟁자이기도 하지만 서로 함께 힘을 또 이렇게 으쌰으쌰 서로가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면서 같이 가는 그러한 우리가 조력자이기도 합니다. 무작정 그냥 경쟁자이다라고 하면 우리 이 한 공간에 못 있어요, 선생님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이 경쟁도요, 같이 함께 성장해야 더 높은 성적으로 우리가 함께 갈 수 있는 거예요. 무작정 저 사람한테 내 것을 주지 않을 거야, 내 걸 보여주지 않을 거야, 나의 능력을 나누지 않을 거야가 아니라 그걸 나누는 과정에서 나 또한 성장한다는 걸, 그 나누는 사람이 더 많이 성장합니다. 그건 절대 바뀌지 않는 세상의 진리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나누는 사람이 어떤다? 더 성장하는 거예요. 원래가 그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좀 이제 공부를 하면서 너무 이렇게 하고 있지 말라고요.
좀 쫙 펴라고요. 펴고 생각도 이렇게 있지 말고 이렇게 있으면 누가 요만한 얘기를 하더라도 째려보게 되고 마음에 막 누가 의도치 않게 그냥 했던 말도 그냥 내가 나에게 스스로 상처를 막 주고 있어. 계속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 공상에 빠져서 왜 나한테 그 말을 한 거지부터 시작을 해서 언제부터 나를 그렇게 생각한 거지부터 시작을 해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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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부를 하는 그 일 년 내내 자신을 괴롭히는, 자신을 상하게 하는, 해하게 하는 방식일 수 있어요. 그래서 마음이 건강해야 합니다. 항상 그러죠. 교사가 되기 위해서는요, 공부하는 기간에 마음을 버린 상태로 가면 안 돼요. 마음을 해한 상태로, 그러니까 괜찮아. 지금만 이렇게 망가지는 거지 나중에 되면 다 회복될 거야. 아니요. 그 마음을 한번 상하면 이게 회복하는 것도 어렵고요. 한번 마음을 상하는 법을 아는 사람은 계속 자기를 상하게 합니다. 건강하게 한번 자기를 만들어 본 사람은 계속 스스로를 건강하게 만들려고 하죠. 이런 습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을 상하게 하지 마세요. 여러분을 해치는 사람이 자기 자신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자기 자신을 다독여야 하고요. 누군가가 상처 주는 말을 의도적으로 했다 하더라도 그 말에 상처받지 않으면 돼요. 그런 노력은 왜냐면요, 학교라는 곳을 가잖아요. 선생님들 상처받을 일이 너무 많아요. 지금보다 더 많을 수 있어요. 학부모로부터 상처받을 수도 있고 기관장으로부터 상처받을 수도 있고, 그리고 우리가 같은 조직 아래 있지만 초등과 우리가 유치원이라고 하는 또 조금은 우리가 같이 가기에는 또 가까이 하기엔 좀 너무 먼 당신들이 또 그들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그 속에서 또 상처를 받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단단해지는 법을 배우십시오. 공부를 하시면서도 왜 공부를 하는 과정에서 내가 망가져도 돼요? 안 돼요. 그러니까 공부를 하는 과정에서 잠을 줄이고 내가 막 내 의지를 막 태우느라, 물론 건강 상태가 체력이 바닥이 될 수는 있어. 근데 마음의 체력이 바닥이 돼서는 안 되지. 마음은 계속 활활 불타올라야 되고 마음은 내내 꽃밭이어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 꽃밭이라는 게 진짜 꽃을 보고 <laughs> 행복해가 아니라 공부를 하는 과정에서 나의 꿈을 위해서 내 마음을 꽃밭으로 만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계속 물을 주셔야 되고 계속 들여다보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요, 할 수 있어요. 지금 삼월, 아유, 껌이지. 껌이라고 선생님들. 지금은 막 이럴 시간이 아니어도 돼요. 지금은 잔잔하게 흘러가도 다 스며들게끔만 충분한 시간을 확보해서 책을 보려고 노력하고요. 익숙해지려고 노력만 하시면 돼요. 지금부터 전력 질주하지 않고 있다고 해서 불안해할 필요가 하나도 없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한 중간 스퍼트를 올려야 하는 시기가 언제예요?
전략 노트라면 참 좋겠어요. 그런데 그때도 중간 스퍼트까지 안 올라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게 중간 레벨에서 조금 높게 어느 정도 올라오는 때는 반드시 그 시기를 만들어야 되는 시기를 문제풀이 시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시기까지 중간 이상까지 못 올라간다라고 해서 내 이게 뭔가 이 뭔가 이 공부 상태든 뭔가 내가 막 이게 왜 이렇게 막 마음이 막 이렇게 막 불타오르고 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불타오르지 않고 계속 지치고 뭐가 안 되는 것 같고 힘들기만 하고 내가 과연 될 수 있을까 이런 마음들이 계속 들어요. 계속 나를 의심하는 단계가 계속 지금 우리를 계속 괴롭힐 거라고요. 지금 이 삼월, 사월, 오월 이렇게까지도 계속 괴롭힐 거라고요. 그런데 여러분들 그래도 돼요. 이때까지 좀 괴롭히더라도 그냥 이겨내면서 그냥 해. 제가 그랬죠. 그냥 좀 해. 그냥 별 생각하지 말고 그냥 약간 우리 멍순이 멍돌이가 약간 돼도 상관없다고요. 어? 멍순이 멍돌이가 되는 게 오히려 내 건강에 좋아요. 마음 건강에는 그냥 해. 무조건 할 때 생각하지 마. 그냥 해. 그냥 해. 계속 뭐든지 걸어다니면서 그냥 해. 꽃이 보고 예뻐도 그냥 해. 계속 우리한테는 지금 뭐다? 딱 그냥 해. 이, 이거면 돼요. 이 삼음절이죠. 우리가 공부했죠. 음절이죠. 그냥 해. 이 삼음절을 계속 떠올리세요. 그러다가 전략 노트가 이제 시작이 되면 이때부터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할 수 있는 걸 하면 돼요. 할 수 있는 게 뭐다? 암기가 되면 암기를 하고, 암기가 안 되면 회독부터 다시 하고, 그렇게 해서 그때부터는 가면 돼요. 그리고 문제풀이 때는 되든 안 되든 이제 밀어붙여야 돼요. 되든 안 되든. 내가 메달권에 들어갈 수 있을지 없을지 미지수지만 되든 안 되든 해봐야 된다고요. 그때부터는 내가 메달권에 드는 게 아니라 내 개인, 올림픽에 출전하는 선수들이니까 내 개인 지금 내가 받아본 성적 중에서는, 기록치 중에서는 최고치로 끌어올려 보자면 되게 멋있잖아요. 올림픽 선수들 중에서요, 메달권에 안 들었는데 자기 기록치 중에서 아, 누구 선수? 아, 자기, 저, 자기 점수에 자기 신기록에 자기 신기록에선 최고치를 받았는데 그러면 와 이래요. 응? 그 마음으로 가자고요. 그러다 보면 동메달권에 들어갈 수도 있고, 어? 금메달이 될 수도 있고 그런 거예요. 누가 수석이 되기를 알았대요. 아무도 몰랐댔잖아요. 그냥 그냥 하자. 그러면 어떻게든 커트라인으로도 붙겠지? 후회 없이 하자. 떨어지더라도 후회 없이 해보자. 그냥 그 마음으로 다 했다고요. 음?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이제 모든 건 마음먹기에 달려있다.
연애도, 결혼도, 출산도, 육아도요. 모든 건, 그리고 나이가 들어가는 걸 받아들이는 것도 모두가 다 마음먹기 다름이고, 다 이 나이 든 사람들 중에서도 어떤 사람은 행복하게 늙어가고, 이 늙어가는 것이 노년기가 정말 내가 모든 걸 다 이제 이겨내고 흘려보내고 이제는 바-, 자연스럽게 바-, 어떤 사람 내내 우는 사람이 있어요. 늙어가지고 어, 얼굴 볼 때마다 짜증나 막. 어떻게 받아들이는 게 더 자신을 위한 걸까요? 생각해봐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 노년기랑 똑같은 거라고요. 여러분들은 지금 이제 삶의 첫 시작처럼 공부를 첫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면 이제 노년기를 맞이하는 것처럼 나의 이 공부의 마지막을 향해 달려갈 거라고요. 그러면서 해놓은 거 아무것도 없고 이씨 그러면서 울고 앉아 있을 거야. 뭘 해야 되는지 지금부터라도, 사춘기 때 엉망으로 보냈더라도요. 이십 대 때 대학교도 잘 못 들어갔더라도요. 응? 대학을 졸업하면서 정신 차려가지고 굉장하게 화려하게 사는 사람들 많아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의 공부도 유월까지 망쳤더라도요. 응? 그때부터 정신 똑바로만 차리면 또 가능하다고요. 제가 나중에 모의고사 때가 되면 십구 일의 기적이라는 얘기도 또 해줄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기적을 만드는 숫자는 누가 만드는 거냐면 사실 여러분들이 만드는 거예요. 내가 만들면 그게 삼 일의 기적인 거고, 내가 만들면 그게 일 일의 기적이 될 수도 있어요. 알겠죠? 그렇기 때문에 기적을 만들어 가는 것도 결국에는 우리 각각의 몫입니다. 그리고 누구든 다 잘할 수 있어요. 할 수 없는 사람은 세상에 없습니다. 할 수 없는 사람 세상에 없다고요. 다 모두에게 각각의 개별적으로 다 조금씩은 다르지만 능력을 다 주셨습니다. 누가 얘기하셨어요? 다 우리가 사상에서도 다 배웠어요. 그쵸? 그렇듯이 자신들에게 지금 주어진 잠재력을 꼭 믿으시고요. 지금부터 전혀 늦지 않았어요. 지금부터는 훨훨 날면서 즐겁게 하셔도 돼요. 이제 아직 우리가 스퍼트를 막 올려서 달려야 하는 시기는 중반기에 올 거니까 지금부터는 조금 힘들어도 그냥 해, 웃으면서 그냥 해, 그냥 해, 그냥 계속 책 그냥. 왜 이걸 읽으라고 하는지 참 모르겠네 하쌤은. 그러더라도 그냥 해봐. 해보다 보면 삼 회독 넘어가면 아, 왜 읽으라고 했는지 알겠네가 된다고요. 계속 일 회독 하고 나서 왜 저는 이해가 안 되고 안 떠오를까요? 삼 회독 안 해봤잖아요. 삼 회독을 해보고 나서 이야기하자고요. 네, 그럼 여기까지 오리엔테이션을 마무리하고요. 잠시 여러분들 이제 책 좀 정비하시고 이제 그리고 목차도 좀 꺼내 놓으시고 그렇게 해서 저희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